옌 선수를 상대를 하게 됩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부심 유만수 국제심판,
박지현 선수의 9차 방어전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는 박지현 선수. 오늘 순친현 선수를 맞이하여서 이 훌륭한 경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부심 이광호 국제심판,
그렇습니다.
역시 부심 김병기 국제심판.
7전 5승 2패의 순첸옌.
체급 중에서도 가장 낮은 체급이 스트로급입니다.
본 세계 타이틀 매치의 주심은 김병모 국제심판께서 맡아주셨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의 박지현 선수는 네, 먼저 심판이 소개가 됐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메인 이벤트 IFBA 스트로급 세계 타이틀 매치 10회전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선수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홍코너 인천 대풍체육관 소속 26세, 신장 162cm, 체중 46.2kg, 15전 13승, 5KO승 2패, 아시아 여자복서 최초로 9차 방어에 도전하는 IFBA 스트로급 세계 챔피언 박지현!
네, 우리나라의 박지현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본인으로서 너무나도 의미 있는 9차 방어전.
청코너 중국 출신 21세, 신장 160cm,
지난 5월 1일에 그 8차 방어전에 있었던 그 헝가리아 선수, 예, 헝가리 선수죠.
헝가리 선수에게 예.
몸무게 46.2kg, 7전 5승 2패,
크리치나 멜린스케이. 이 35전 27승이라는 선수를 정말 6라운드에 통쾌한 KO승으로 이겼을 때
그렇죠.
IFBA 스트로급 세계 랭킹 4위
정말 상대 선수도 잘 싸웠고요. 이 박지현 선수
네.
도전자
정말 가벼운 손놀림을 가지고 정말 KO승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중국의 순첸옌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160cm. 현재까지 전적은 5승 2패.
순친현 선수는 보기에는 한국말로 야무지게 생겼습니다만은 저 선수의 그 실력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자, 어떤 선수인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지현 선수도 경기 전에 잠깐 만나봤더니 이 중국 순춘희 선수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이 없었다. 그런 점은 약간 좀 경계를 하더군요.
예.
자, 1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초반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박지현 선수 1라운드에 크게 서둘 필요는 없고요.
네.
상대 선수를 견제하면서 상대 선수를 좀 익혀봐야죠. 그동안에 상대 선수에 대해서 비디오 분석도 많이 해봤습니다만 순첸 선수에 대해서는 어떠한 자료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선수한 선수에 대한 그 비디오 분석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네. 코너 양쪽으로 돌고 있는 순첸옌. 박지현 선수 자세 좋고요. 탐색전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상대 선수는 다소의 짧은 감이 있기 때문에 박지현 선수는 그 짧은 공격이 박지현 선수까지 다가오기 전에 상대 선수를 공격할 수 있는 스트레이트 같은 좋죠. 들어온 선수를 카운터를 가지고 스트레이트를 가지고 레프트 잽으로 견제하면서 상대를 이 포인트를 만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순첸옌도 지금 발놀림이 상당히 좋은데요.
몸놀림 좋고요.
네.
상대 선수가 일단 체격적으로는 박지현 선수에게 분명히 뒤집니다. 자, 박지현 선수까지 다가오기가 힘들어요.
네.
자, 1차, 2차 방어선을 박지현 선수는 뚫려줘서는 안 됩니다.
자, 들어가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바디 좋습니다.
네. 왼손으로 치고 들어가고 있는 박지현. 복부 공격 이후에.
자, 너무 가까이까지 박지현 선수는 굳이 갈 필요 없습니다.
네.
박지현 선수의 리치가 있고요. 박지현 선수는 어퍼커트 훅이 전체적으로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가까운 거리까지 박지현 선수는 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1라운드 뭐 탐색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박지현 선수가 상대 어떤
그리고 하는 일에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지현 선수입니다.
2라운드. 자, 왼손이 나오게 되면 순첸옌이 지금 들어오질 못합니다.
순채연 선수도 매섭게 주먹이 나오는군요.
아, 복부 지금.
자, 의외로 지금 박지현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신장도 크고요. 자, 그렇다면은 공격을 해도 좋고요. 스트레이트를 맞출 수 있는 거리에서 쫙쫙 뻗어내는 스트레이트 훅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드를 먼저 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거리상으로는 뭐 박지현 선수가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요. 링 코너 쪽으로 계속해서 지금 빙그를 돌고 있는 순첸옌.
의외로 순채연 선수가 좀 공격에 들어온다면 박지현 선수가 받아치면서 컨비네이션으로 주먹을 낸다면 더 효과적으로 포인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박지현 선수도 기다려보는 것 같은데 순첸옌이 좀처럼 들어오질 않네요.
들어오질 않습니다.
네.
자, 그렇다고 권투 선수가 기다릴 필요는 없죠. 내가 먼저 공격해도 됩니다. 상대 선수의 약점이 봤다면 내 실력을, 내가 운동 훈련을 했던 부분을 내가 먼저 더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자, 상대 선수의 커버링이 얼굴을 가렸을 때 얼굴에 치면서 양쪽 body blow까지 같이 공격을 해주면 박지현 선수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성된 공격이 일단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순천옌은 예, 아웃복싱도 아니고 본인이 일단 기다리면서 돌고 있단 말이에요.
신체적으로 봤을 때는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박지현 선수 저렇게 공격해 나가다가 쏜살 같은 공격이 곧 나옵니다.
그렇죠.
박지현 선수의 특기죠.
자, 순천옌이 지금 계속해서 링 주위로 도는, 이렇게 보더라도 박지현 선수가 좀 더 훌륭하구나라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뭐.
예, 박지현 선수 2라운드까지 탐색 잘했다고 봅니다.
네.
라운드 3.
자, 지금 잠시 경기가 중단이 돼 있는데요.
네, 코너에 지금 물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 물기를 좀 치워달라는
예. 자, 3라운드가 진행됩니다.
습니다. 박지현 선수는 2005년도 이화훈 선수에게 도전을, 세계 타이틀 매치 도전을 우리나라 선수한테 한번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 그때 패했었었죠.
실패를 했죠.
예.
실패를 하고 중국 선수를 맞이해서 이제 2006년도에 챔피언 벨트를 처음 받았었는데요. 자, 오늘 또 9차 방어전에 중국 선수를 자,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자, 떨어지면서 복부 들어갔어요.
자, 바디 걸렸습니다.
복부 들어갔어요.
바로 저것입니다.
자, 복부 들어가자마자 자, 휘청거리고 있는 순천옌.
자, 박지현 선수 라이트 스트레이트에 이어서 레프트 바디죠. 침착하게. 하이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아, 지금 약간 스쳤는데요.
자, 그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가지고 레프트 잽을 가지고 상대 선수의 거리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박지현 선수.
네.
자, 상대 선수 이 복부에 일단 가격이 됐어요. 자, 기회를 줄 필요 없이 레프트 내면서 자, 한 번 더. 자, 레프트 라이트 스트레이트에 의한 레프트 바디가 좋을 것 같아요. 거리를 너무 붙을 필요가 없습니다.
거리 두고 하더라도 박지현 선수가 유리하단 말이에요.
위치가 그렇습니다. 스트레이트라도 훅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요.
어느 정도 지금 여유를 찾고 있는 박지현. 순천옌의 발도 약간 좀 느려진 것 같고요. 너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적당한 거리. 내한테 박지현 선수가 유리한 거리. 그 부분을 빨리 만들어내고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
자, 순춘옌 선수 주먹이 자신 있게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리가 안 돼요.
네.
자기가 졸졸 따라다니면서 박지현 선수의 모든 포인트를 다 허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4라운드.
박 선수가 지금 이제 거리를 보면서 공격 포인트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자, 순천현이 이제 들어오네요.
예, 기본 자세도 있고 하지만 신체적인 조건에서 좀 불리한 부분을 극복하려면 과감한 대시가 필요한 것이 우리 순천현 선수입니다.
자, 아주 발놀림이 가벼운 박지현.
박지현 선수 레프트가 물론 매섭게 잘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거기서 한 번쯤 더 레프트 스트레이트 잽을 자꾸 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상대 선수가 들어온 선수는 들어오지 못하게, 자, 내가 필요한 거리를 만들어내는 레프트 잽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레프트 잽을 좀 먼저 내주고 라이트를 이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 좋습니다. 원투.
아, 살짝 빗나갔는데요.
자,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너무 가까이 머리를 대줄 필요가 없습니다.
박지현도 뭔가 지금 계속 기다리는 것 같은데.
자, 레프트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강력한 펀치를 좀 장렬을 시키려면, 자, 레프트 스트레이트라든가 레프트로 거리를 쭉쭉쭉 뻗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레프트로 거리를 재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저게 맞습니다. 상대 선수가 어디로 갈 것인가, 레프트로 방향을 잡아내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거리를 너무 붙지 말고요. 박지현 선수.
자, 공이 울리면서 4라운드까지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주문이 들어갔겠죠.
네, 주문하고 있습니다.
네.
라운드 5.
5라운드.
우리 아마복싱에서도 여자 아마복싱이나 프로권투에서도 중국에 매섭게 도전해오는 공격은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타가 좀 더 나와줘야 될 텐데요.
자, 필요 없는 공격보다 조금 효과적인, 효율적인 공격이 박지현 선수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레프트는 좋습니다.
왼손만 앞으로 지금 올리고 있어도 순천현은 들어오질 못하거든요.
자, 왼쪽 눈이 좀 누워 올라왔는데요. 박지현 선수 레프트로 거리를 맞추기가 힘들다면, 자, 바로 카운터 블로우를 먼저 치는 것도 괜찮습니다. 바로 저런 식으로요. 상대 선수 무서워하고 있어요. 자, 레프트를 치지 말고요. 나오는 카운터부터 먼저 쳤으면 좋겠어요.
지금 순천현은 계속 도망 다니고 있어요.
자, 거리가 안 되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자, 됐어요. 자, 오른쪽 지금 훅이 살짝 관자놀이 쪽에 적중을 했는데요.
자, 코너에 몰아두고.
강렬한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박지현 선수 작렬시켜주기 바랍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네.
예견되지 않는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먼저 쳐도 저 선수한테는 포인트가 됩니다.
순천년은 지금 고개 숙이기 바빠요.
그렇습니다. 좌우로 잡아야죠.
자, 지금이 좋았는데 아쉬웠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물망처럼 빠져나가지 못하게 레프트 아주 좋습니다. 자, 좌우로 잡아가야죠. 좌우로 잡아야죠. 너무 거리를 맞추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박지현이 왼쪽으로 도는 거를 알고 들어갔어요. 자, 공이 울리면서 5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예,
탁구도 또 이게 발놀림이 상당히 좋아야지만 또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거든요.
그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요.
예. 6라운드.
짧은 주먹을 내면서 포인트를 강렬한 주먹을 좀 내세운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지금.
박지현 선수한테 주문을 하고 싶은 거는 이제 레프트가 아니라 카운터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좀 바꿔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부 공격 좋았고요. 스트레이트 왼쪽.
자, 박지현 선수까지 소나기 펀치가 나와야 됩니다. 박지현 선수의 특기가 나와야 됩니다. 박지현 선수 바로 그렇죠. 바디 공격도 좋습니다. 카운터도 좋습니다.
지금 보디 공격하니까 순천년이 약간 주춤거려요.
네, 바디 공격에 저 선수가 지금 배가 몇 번 맞았습니다.
네.
자, 저 선수 좋습니다. 자, 우회를 때리면서 양쪽 바디 공격까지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자, 함께 엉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 체력 소비가 소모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순천년이 지쳤어요, 지금이요.
자, 박지현 선수 카운터 블로우로 먼저 쳐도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 바디가 비었습니다. 자, 한번 쏜살 같은 공격을 한번 필요합니다.
자, 왼손으로 거리 재고.
아쉬운 점은 너무 가까이 간다는 얘기입니다.
여자용으로는 드물게 난타전을 펼치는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상대 선수도 몇 개 주먹은 나오죠. 자, 박지현 선수 연타가 필요합니다.
들어가면서 복부 공격.
레프트 바디 공격도 다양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라이트 쪽에
자, 지금도 왼쪽 옆구리.
한 번만 꽂아줬으면 좋겠어요. 카운터를 먼저 쳐줘야죠. 바로 저겁니다. 이제는.
바깥으로 나가는 선수에게 오른손과 왼손 지금 카운터 블로우를 생각하고 있는 박지현 선수인데요.
예, 박지현 선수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밀어붙여야죠.
자, 이렇게 해서 6라운드까지가 마무리가 됐는데
키가 크기 때문에 자세를 낮춰준다는 것은 위험성도 있는 거죠. 그만큼.
라운드 7.
자, 7라운드 이제 7, 8, 9, 10 4라운드가 남아 있습니다.
자, 여자 경기는 경기가 3분이 아니고 2분이기 때문에
2분이죠. 2분 10라운드 경기.
짧은 시간에 효율적인 화끈한 경기를 한번 박지현 선수 한번 뿜어내기를 바랍니다. 이제 박지현 선수가 알고 있어요. 상대를 지금 잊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얘기하는 거는 순천년이 너무나 지금 빙그르 돌기만 있고 지금 파이팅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요.
성장하는 선수고 앞으로 대승할 수 있는 선수라면 이제 지금 이 정도 됐다면 벌써 자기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박지현 선수가 이제 챔피언으로서 도전자에게 뭔가를 보여줘야 될 때입니다. 아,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지금은 살짝 순천년의 오른손 훅이 박지현 선수 살짝 안면을 스쳤어요. 거리가 좀 아쉬운데요.
바디 좋습니다.
복부 공격.
상대 선수가 상당히 빠른 겁니다. 몸놀림이 빠르고요.
지금 7라운드에도 불구하고 순천년의 몸놀림이 상당히 좋은데요.
네, 거기에 도전하려면 또 다른 기술이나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네.
라운드 8.
8라운드. 순천년도 연습은 많이 한 모양인데요.
네, 이제 공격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네.
자, 저러한 선수를 잘 받아쳐야죠. 박지현 선수는 뒤로 물러서는 선수가 아닙니다. 자, 맞불을 놓고 공격을 해나가야 됩니다. 카운터를 좀 쳐줬으면 좋겠고요. 아, 좋습니다. 자, 레프트를 자꾸 자꾸 내줘야 되고요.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순첸옌.
박지현이 뭔가 노리고는 있는데 순천연의 스텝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빠릅니다. 몸도 빠르고요.
네.
박지현 선수도 느린 선수가 아닙니다. 상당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양 선수가 상당히 몸놀림은 빠릅니다. 자, 다시 공격에 들어오네요.
오히려 지금 순천연이 오른쪽으로 돌아나가면서 라이트 훅을 뻗어봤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지현 선수가 여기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코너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좌우로 잡아가면서요. 아, 나이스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아, 지금 스트레이트 오른쪽이 조금만 더 정확하게 걸렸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걸렸어요! 라이트 훅!
맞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격에 들어가야죠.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은 순천연, 하지만 잘 싸워주고 있는 박지현.
예. 스트로급이 없습니다. 한 체급이 올려서 미니멈급에 도전을 해야 되는 건데요.
네.
그 도전을 하려면은 이제 거기에 체중에 맞춰서 또 훈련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자, 2라운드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박지현 선수 좀 화끈한 경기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대 선수는 이제 공격을 하죠. 저런 부분도 잘 받아쳐야 되고요.
아, 순천연이 지금 발을 잡아야 되는데요.
자, 레프트를 내면서 상체를 주지 말고 카운터로 강력하게 장려를 해서 되겠습니다. 좌우로 또 빠지죠. 왼쪽 우로 좌우로 스텝이 빠르기 때문에 풋워크가 참 좋습니다. 순천인 선수. 자, 저 부분을 좌우로 분명히 다시 우측으로 빠지면 좌측으로 가죠.
네.
자, 박지현 선수가 그걸 분명히 이용해야 됩니다. 자, 순천인 선수도 지금 세컨에서 주문량이 많습니다. 자, 박지현 선수가 공격을 해도 돼요.
그렇죠.
이제 2라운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치고 빠지고요. 자, 박지현 선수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제 9라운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박지현 선수 마지막 온 힘을 좀 쏟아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순천옌도 지금 만만치 않게 도망을 다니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에 자, 왼쪽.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게 되는데요.
쑨 춘옌 선수 발동이 늦게 걸렸나요? 초반에는 멋있게 장식해주기 바랍니다.
마지막 10라운드까지 왔습니다.
박지현 선수 생각만큼 잘 되고 있지 않아요.
네.
뭔가 지금 아쉽습니다.
순천옌도 지금 마지막 라운드라서 그런지 펀치를 계속해서 내고 있는데요. 자, 난타전. 그렇죠. 정타가 없는데요. 지금 박지현도 화났어요.
만만치 않습니다. 박지현 선수.
네.
그렇습니다. 체력에서 기술에서 전혀 뒤지지 않죠. 쉬지 않고 공격을 해도 좋습니다. 박지현 선수 좌우로 밀고 들어가면서 카운트까지요. 카운트 불어 치면서
자, 코너에 몰았어요.
카운트를 쳤습니다.
코너에 몰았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제 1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강펀치가 이어질 듯 이어질 듯 합니다. 자, 박지현 선수 마지막 남는 경기 계속 밀어붙여야죠.
자, 이제 40초. 여기서 도는데, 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박지현 선수 잘 싸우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공격 좋습니다.
포인트를 따는 공격 계속해서 박지현에게서 나오고 있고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 박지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선수의 마지막 10라운드까지의 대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박지현 선수 잘 싸워줬지요?
예, 잘 싸웠습니다.
네,
박지현 선수로는 상대 선수가 상당히 까다로웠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자기의 기량을 다 발휘하는 이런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잘 싸웠습니다.
순천년의 정타는 뭐 박지현 선수가 허용한 게 거의 지금 와 나오질 않았고요.
많이 짧아요.
예, 네.
도달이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된다면 IFBA 여자 스트로급 세계 타이틀 매치 우리나라 박지현 선수 9차 방어에 무난히 성공이 되겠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는 IFBA도 있고요. WBC도 있고요.
네.
WBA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박지현 선수에게 이거 인터뷰를 해봤습니다만은 정말 정직하게 정말 실력도 대한민국의 누구 어느 여자 챔피언보다는 실력이 가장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으뜸이다, 1위라 라고 얘기를 했더구만요.
네.
아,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해야 될 거 자기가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겸손한 얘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이제 점수가 대부분 이제 합산이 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순천현 선수도 뭐 오늘 칭찬을 해줘야 될 것은 아이 발놀림, 이 풋워크는 상당히 좋은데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순친현 선수는 앞으로 또 다른 그 기술 연마를 한다면 앞으로 충분히 큰 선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 네. 또 우리 박지현 선수도 아 이런 선수와도 또 대결을 해봤으니까 또 다음엔 더욱더 또 이런 선수 싸웠을 때는 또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겠어요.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를 만났습니다.
네.
8차 방어전을 제가 자꾸 자꾸 얘기를 하는데 8차 방어전에 그 정말 실력이 있었던 선수를 그
헝가리 선수, 예.
KO로 물리쳤을 때 그 통쾌함은 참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생생하고요.
네.
다음 이제 10차 방어를 10월 말경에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10차 방어까지 농론하고 다음 이 기구까지 꼭 도전해서 챔피언에 이어갈 수 있는 박지현 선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세계 챔피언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 높이 알리는 그런 기회니까요.
예, 아마추어 복싱 이제 올림픽도 있고요. 우리 이제 2004년, 2014년 우리 인천 아시안 게임 있죠.
그렇죠?
예, 거기에서도 우리가 메달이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이제 마이너스 51kg, 마이너스 60kg, 마이너스 75kg가 아시안 게임과 이 2016년 브라질 올림픽에도 우리가 지금 여자 복싱이 세 체급이 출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런 곳에도 우리가 메달이 좀 받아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지난 광주 아시안 게임에서 우리나라에서 그 성수현 선수가 최초로 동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2014년, 2016년 이 올림픽에도 이어가주고요. 여자 세계 챔피언도 더 많이, 더 농론하는 챔피언들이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
자, 이 점수가 합산이 된 모양인데요.
10회전까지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합니다.
부심 유완수, 홍코너 박지현 98, 청코너 순친옌 92,
98대 92.
네.
부심 임병기, 홍코너 박지현 100, 청코너 순친옌 91,
자, 100대 91.
부심 이광우, 홍코너 박지현 99, 청코너 순친옌 91. 이번 경기는 박지현 선수가 심판 전원일치의 판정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자, 99대 91. 심판 전원일치 3대0 판정승으로 우리나라의 박지현 선수가 9차 방어에 성공을 합니다.
축하하는 9차 방어전입니다.
타이틀 9차
네.
박지현 선수.
방어에 성공한 박지현 챔피언에게 사단법인 한국권투위원회 이흥재 수석부회장께서 챔피언 인정서를 수여하겠습니다.
자, 정말 잘 싸워주었고 세계 챔피언이 어떤 건지를 본 것을 자.